과부를 불쌍히 보시고 울지 말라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불쌍히 여길 때에 가끔 도움이 옵니다. 형제가 불쌍히 여기거나 또 애처롭지만 늙으신 부모님이 불쌍히 여기시거나 가까이 아는 공무원이나 권력 있는 사람이 불쌍히 여겨도 약간의 유익이 올 수는 있습니다만, 인생을 살아보시면 남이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결국 머리 그리 큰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해보면은 목회자들에게는 그런 이야기들이 정설처럼 떠돕니다. 교회가 돈으로 가난한 성도를 돕는 일은 굉장히 위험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교회적으로 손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 무슨 말인가? 교회가 구제하고 하는 것은 나쁜 건 아니지만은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시간이 좀 지났을 때에 교회 생활이 좀 안정되거나 경제 생활이 좀 안정되면은 그 교회를 떠나더라 하는 것이 신목회적으로 거의 정설처럼 되어 있어서 교회가 구제하는 일은, 특별히 돈이나 물질로 구제하는 일은 너무너무 주의해야 할 일이고, 하더라도 아무도 모르고 목사 정도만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신학교에서 배웠습니다만 목회를 해보면은 그렇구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그렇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사람이 혹은 교회조차 누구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위험한 일이고 또 결국 유익이 적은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당장 급할 때는 부모나 형제가 나를 불쌍히 여겨주면 참 좋습니다. 그렇게 느껴집니다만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그때 그렇게 나를 불쌍히 안 여기고 내가 한 번만 더 매어 달려 노력했더라면 차라리 더 좋은 결과가 오지 않았을까. 그때 내가 자식을 그렇게 불쌍히 여겨서 뭘 도와주고 하지 않고 차라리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그랬더라면 더 복된 인생을 그 아이가 살지 않았을까. 우린 살다 보면 이렇게 남을 도와주고 불쌍히 여기는 것에 한계를 보게 됩니다. 또한 사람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이 자존심을 상하게 하거나 혹은 마음을 불편하게 할 가능성도 배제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 예수님이 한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람으로부터 불쌍히 여김 받는 게 돌아보면 결국 별것 아니라는 것을 알 때에 우리 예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도 뭐 그저 그렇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볼 때에 예수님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은 과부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었는가? 그 과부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자녀가 죽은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을 한번 읽읍시다. 윗구절입니다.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시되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그 과부에게 독자 외아들이 있었는데 아 그만 그 젊은 아이가 죽어버린 것입니다. 모두가 다 불쌍히 여겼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음, 아이고 어쩌냐 웃자고, 아이고야 저 과부 이제 죽었다, 저 과부 죽었다. 저 아들이 저 과부 전부인데 저게 재산인데 저 과부 이제 못 산다. 아이고 이제 저 과부는 어떡하나. 모두가 불쌍히 여겼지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긴들 지구의 인구가 칠십삼억 오천만 명이라는데 칠십삼만 삼억 오천만 명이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긴들 나를 불쌍히 여긴들 무슨 뭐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 죽어버렸는데.
인생의 절망은, 극적인 불행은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뭐 돈 몇 푼으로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지만 인생의 불행의 정점에 섰을 때는 돈도 명예도 권세도 아무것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과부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뭐 아들이 좀 아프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죽어버렸습니다. 죽어서 관에 넣었습니다. 제사 다 끝나고 장례식 다 마치고 이제 묻으러 갑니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주님이 불쌍히 여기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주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 받으면 삶이 달라집니다. 달라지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주님이 죽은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읽읍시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 맨 있었는지 예수께서 이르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에 십오 절입니다. 시작. 죽은 자가 일어나 말도 하고 앉기도 하거늘 그를 그의 어미에게 돌려주었다 그랬습니다. 인생의 제일 빠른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이게 제일 빠른 해결 방법이고 이게 근원적인 해결 방법입니다. 오늘도 사람에게 세월에 흘러가는 시간에 돈에 참 닭벼슬 같은 세상의 권세에 오늘도 빌붙어서 거기서 뭐 좀 뜯어먹을 게 없을까? 거기서 뭐 좀 불쌍히 여김 받을 게 없을까 하는 수많은 인생들은 불나방 같은 것입니다. 타죽으로 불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진짜 지혜로운 인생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으려고 주님 앞에로 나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많은 관계들, 인간 모든 문제들이 있겠지만은 그것들은 다 작은 것들이고 가장 중요한 것. 오늘 이 자리에 계시고 여러분 마음 안에 계시고 여러분의 구주가 되시는 그분께 나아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다른 천만일이 도와주는 것보다 수천만의 마병들의 힘보다 나는 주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주님만을 상대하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자 날주.